삼 차 함수의 기본 성질을 알면은 좀 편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 차 함수의 기본 성질에 대해서 열거를 하면은 이런 삼 차 곡선을 우리가 그릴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접선을 끌 수 있습니다. 어떤 직선이 있어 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<clears throat> 삼 등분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삼 등분이 되면은 음, 이 지점이 변곡점이 됩니다. 이 지점은 요 직선하고 평행이, 평행을 이루는 이 지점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길이, 요 세 길이가 항상 같습니다. 그리고 요게 알파, 베타라고 하면은 아, 이 근들을 다 더하는 거는 a 더하기 베타 더하기 베타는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, 삼 차항의 최고차 계수, 이 차항의 계수로 얘는 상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성질을 어, 생각을 하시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가 같은 경우는 뭐를 타느냐? 이게 기울기를 뜻하기 때문에 기울기 형태로 표시를 합니다. 이렇게 얘는 f prime g x가 됩니다. 그리고 얘를 접근시키면은 이 연속이라는 연속이고 이 삼 차 함수니까 극한값이 존재하겠죠. 이 극한값을 대입시키면은 f prime 지원이 되고 이게 미분계수가 됩니다. f prime 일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써먹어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봅니다. 여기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여기 있는 이 값을 원이라 합시다. 원이라고 여기에 있는 점을 x라 잡으면은 여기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그으면은 이거의 평균 기울기랑 이 접선, 요 접선 이게 같은 게 이, 이놈이 어, 좌표가 G가 되겠습니다. G의 X가 되는데 이게 점점점 내려오면은 이렇게 되겠죠. 접점이 쭉 가다가 최소값이 이분의 오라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딱 붙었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겠죠. 그래서 이 값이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이 접점이 되고 얘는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함수를 구할 수 있겠죠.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느냐. 에프엑스랑 이 직선이 접한다는 거니까 직선식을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로 잡으면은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중근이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한데 다에서 조건이 두 개가 나왔죠. 그러면 영을 대입시켜 봅니다. 에프 영은 예, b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가 돼가지고 b는 사분의 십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기울기가 같다. 이거를 이렇게 그려, 다시 그려보면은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죠. 요렇게 이, 이렇게 딱 되면은 이거의 근이 일이고 이거를 우리가 알파라 하면은 이 근을 다 더한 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게 중근이니까 알파랑 요게 근 다 더한 거는 일정하다 했으니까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오를 하면은 알파가 사가 되겠습니다. 알파가 이 값이 사가 되면은 삼 등분을 해봅니다. 삼 등분을 해보면은 여기가 변곡점 이, 이가 되고 그래서 이게 삼이 되겠죠. 엑스좌표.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가 사가 되니까 삼 등분 하면은 이고 얘가 삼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접선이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음, 여기 지 원은 이 삼이 되죠. 이래서 기울기랑 이래서 접선의 기울기랑 이 기울기랑 같다. 고름으로 음, 이 값이 삼이니까 에프 삼은 육이 되겠습니다. 그거를 여기다 대입시키면은 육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은 이 곱하기 삼을 대입시키면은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삼 에이 이퀄 육 빼기 사분의 십오가 되는데 사분의 구, 그러므로 a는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에프 사는 사 곱하기 사분의 삼 플러스 사분의 십삼 더하기 사를 대입시키니까 삼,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 이걸 계산하니까 삼 더하기 십이 돼가지고 십삼이 답이 되겠습니다.